네, 안녕하십니까, YOLO Mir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도 여지없이 나왔습니다. 여기는 또 어디냐? 여수입니다. 여수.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가까운지 먼지도 모르겠네요. 광주에서 여기까지 2시간 정도 안 걸립니다. 1시간 40분? 50분 밖에 안 걸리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. 그래서 잠깐 또 나들이 왔다가 밥은 이제 먹었고요. 지난번에 먹었던 장어탕 먹었고요. 아이들은 햄버거 먹고 싶다 그래서 햄버거 먹으러 다시 또 가고 있어요. 그리고 먹고 난 다음에 이제 맛있는 커피, 그 다음에 view 보러 갑니다. 자, 그럼 또 가보실까요? Let's go! 밥 먹고 햄버거 먹고 차 한잔 마시러 왔어요. 자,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잔! 바로 바닷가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. 이름은 더 계동. 여기가 계동이래요. 계동항 근처라서 신축 건물인 것 같고 깔끔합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
The next morning.
사람 많다. 사람 너무 많다. 여기 또 급하게 고흥 녹동에 왔습니다. 갑자기 mkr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 커피는 아인슈페너고요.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예요. mkr 아인슈페너. 크림이 엄청 부드러워요. 한 3년 전에 여기 처음 왔다가 먹게 된 커피인데 너무 맛있어요. 제가 뭐 사실은 커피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, 맛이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오늘도 갑자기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 오게 됐어요. 어제는 여수를 갔었는데 여수도 가서 커피 마시고 바다 좀 보고 그냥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또 여기 고흥까지 내려오게 됐어요. 바람은 어제보다는 조금 덜 차긴 하네요. 너무 좋아요. 여기는 막 그렇게 막 view가 좋은 커피숍은 없는 것 같아요. 찾아보면 있겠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커피 사들고 바깥으로 내려왔어요. 오늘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. 고기도 많은 것 같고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돌아다니다가 오래 돌아다니진 않을 것 같고요. 이쪽에서 좀 쉬다가 바람 좀 쐬고 햇빛 좀 쐬다가 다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잠깐 왔어요. 잠깐. 정말로 커피 마시려고. 예, 커피 마시려고 왔습니다. 날씨 너무 좋네요 오늘. 커피 마시면서 한 바퀴 다 돌았고요. 이제 다시 또 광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 여기 밤에 오면 저기 전광판도 나쁘지 않고요. 괜찮습니다. 이쪽에 한번 시간 내시면 다들 한 번씩 오셔가지고 mkr 커피숍 들리셔서 커피 한 잔씩 하고 가시면 됩니다. 아인슈페너 크림이 예술입니다. 커피 맛은 약간 신맛이 약간 나긴 나는데 완전히 신맛이 많이 나는 커피는 아니고요. 적당히 신맛이 나는 커피고요. 그래서 끝맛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쓰지 않으니까.
아, 오늘 날씨 하늘 엄청 좋네요. 하늘. 예. 하늘 너무 좋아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다시 또 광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됐습니다. 그럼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채널은 여행 및 만들기, 라이프 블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 for watch this video. This channel will be provide travel and make something and kind of vlog. If you like my channel, please subscribe and like me.